이틀 후면 박준영, 27세, 두산 베어스를 1군 엔트리에 합류시킬지 검토 중이다. 이승엽 두산 감독은 지난 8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전 경기 전 주전 유격수 박준영의 1군 복귀 가능성을 시사했다. 박준영은 올해 이 감독의 신임 아래 지난해 마무리 캠프 때부터 유격수 주전으로 새 시즌 준비를 해왔다. 초반 타격감이 좋지 않아 고전하다가 타격감이 살아나는 듯했지만 부상을 당했다. 지난달 1일 잠실구장 삼성 라이온즈전 주루 도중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현재까지 재활 중이다. 박준영은 벌써 39일째 선수단에서 이탈한 상태다. 박준영은 지난 4일 퓨처스리그 한화 이글스 2군전을 통해 실전 복구 과정에 돌입했다. 9일 고양 히어로즈, 키움 2군 전까지 5경기에 출전해 타율 0.200, 20타수 4안타, 2타점을 기록했고 한 차례 도루에도 성공했다. 이 감독은 8일 기준으로 오늘과 내일 경기를 지켜본 뒤 문제가 없으면 이틀 후 1군 엔트리에 박준영을 등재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박준영은 8일 고양전에서 4타수 무안타에 그쳤지만 9일 고양전에서 5타수 2안타, 1타점을 수확하며 준비 과정이 마무리됐음을 증명했다. 안타 중 하나는 2루타였다. 박준영은 두드러진 장점을 지닌 선수다. 장타력과 상당히 안정적인 수비력이 그것이다. 2020년 NC 다이노스 시절 투수에서 내야수로 전향할 때는 송구 불안정이 문제로 지적되기도 했으나 지난 시즌 FA 박세혁의 트레이드 대상 선수로 두산행 후에는 수비면에서 하자가 없었다. 오히려 두산 관계자들은 기대 이상의 좋은 수비력을 보인다며 조금만 더 경기 경험을 쌓으면 주전 유격수 자리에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하지만 첫 풀타임 주전 부담감 때문이었을까? 박준영은 3월까지 타율 0.130, 23타수 3안타, 3타점에 그치며 프로 데뷔 이후 가장 힘든 시기를 보냈다. 4월 들어 홈런 4개를 터뜨리고 월간 타율 0.227, 75타수 17안타 까지 끌어올리며 서서히 반등 기미를 드러냈다. 박준영은 당시를 회상하며 두산 이적 후가 아니라 야구 인생에서 이렇게 공을 잘 맞추지 못한 적이 처음이다. 감독님께서 기회를 주시겠다고 해서 결과가 나오지 않자 스스로 조급해졌다. 안타가 곧 나오겠지 하는 생각도 무리였고 내 기대보다 안타가 너무 나오지 않아 힘들었다.
또 해답을 찾기 어려워 다른 이들에게 자문하며 나아지려 노력했다고 털어놨다. 그러다 5월 첫 경기에서 다시 부상으로 쫓겼다. 박준영 공백 기간 두산은 백업 자원으로 예상했던 이우찬과 전민재를 전면 기용했다. 2군에서 컨디션을 끌어올리던 베테랑 유격수 김재호의 1군 합류도 도움이 됐다. 유격수는 주로 김재호와 전민재가 나섰고 이우찬은 주전 2루수 강승호의 체력관리 차원에서 출전 기회를 많이 얻었다. 이 과정에서 이우찬과 전민재가 한 달 새 크게 성장했다. 이우찬은 5월 이후 28경기 타율 0.339, 59타수 20안타, OPS 0.859, 전민재는 30경기 타율 0.266, 79타수 21안타, OPS 0.648을 찍었다. 관건은 체력 관리다. 이우찬과 전민재는 풀타임 주전 경험이 없다. 6월 무더위를 앞두고 있어 체력 안배가 중요해졌다. 팀 성적도 혹서기 버텨내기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10일 현재 두산은 37승 28패 2무로 3위다. 2위 기아전 1경기차, 선두 LG전 1.5경기차로 선두 경쟁이 가능한 상황이다. 하지만 두산은 초반부터 투타 병력 이탈이 잦았고 접전도 많아 체력 소모가 컸다. 언제라도 무너질 수 있어 준비가 필요한데 이때 박준영 복귀는 반가운 소식이다. 이 감독은 현재 선수 체력 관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지난주 연장전 3경기를 치르며 불펜이 지쳐 투수 15명을 엔트리에 넣었다. 야수는 포수 2명, 내야수 6명, 외야수 5명으로 운영했다. 당장 투수 보강이 시급해서였지만 여름 체력 관리도 중요하다. 박준영 합류 시 수비와 타격에서 큰 힘이 될 것이다. 최근 강승호, 김재환 등 장타자들의 기복이 있었는데 두산은 박준영의 복귀로 새 힘을 얻어 선두권 경쟁에 박차를 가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민재 활약에 경쟁의식 더 커졌다. 주전 유격수 복귀 임박. 4일 퓨처스리그서 실전 테스트. 두산 베어스 내야수 박준영이 햄스트링 부상 회복 후 퓨처스리그에서 실전 준비를 마쳤다. 수비에 문제가 없다면 박준영은 곧바로 1군 합류가 예상된다. 박준영은 올 시즌 초반 두산 이승엽 감독의 신임 속에 주전 유격수로 자리매김했다. 박준영은 34경기 출전에 타율 0.212, 21안타, 4홈런, 14타점, 출루율 0.325, 장타율 0.404를 기록 중이다.
5월 1일 경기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입기 전까지는 10경기 타율 0.294, 10안타, 1홈런, 4타점으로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었기에 더욱 아쉬운 이탈이었다. 약 한 달 동안 재활에 전념했던 박준영은 6월 4일 퓨처스리그 한화전의 1번 타자 겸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하며 실전 복귀전을 치렀다. 박준영은 첫 타석에서 중전 안타를 터뜨려 기분 좋은 스타트를 끊었다. 3회 때는 잘 맞은 타구가 중견수 앞으로 떨어져 아웃됐지만 4회에는 상대 3루수 실책으로 출루한 뒤 대주자로 교체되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경기 후 박준영은 탄력이 살아나는 듯했지만 부상을 당해 아쉬웠다. 처음에는 햄스트링 부상 정도를 잘 몰랐는데 병원 진단 결과 크게 찢어져 재발주의가 필요했다. 조심스레 재활했고 다행히 예상보다 빨리 회복됐다. 트레이너들의 세심한 관리 덕분이라고 말했다. 이어 지난 주말부터 연습 경기를 소화하며 실전 감각을 끌어올렸다. 오늘 투수공을 잘 바라볼 수 있었고 나름의 스윙 포인트도 잡을 수 있었다. 내일부터 수비에 나서는데 주말 퓨처스 경기까지 무리 없이 소화한다면 1군 복귀가 현실화될 것 같다며 기대감을 내비쳤다. 박준영이 빠진 사이 1군 유격수 자리는 전민재가 대신했다. 전민재는 올 시즌 41경기에서 타율 0.268, 26안타, 11타점을 기록 중이다. 박준영은 민재가 1군에서 정말 잘하고 있더라. 나도 그 활약상을 보며 경쟁의식이 더 커졌다. 주전 자리를 지키려면 더 철저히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열심히 해야 다시 기회가 올 것 같다고 말했다. 박준영은 특히 시즌 초반 수비 안정감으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였다. 그는 수비가 가장 걱정됐는데 계속 출전하며 어려운 타구도 쉬운 타구도 모두 잘 처리할 수 있게 됐다. 경기장 바운드가 단단해 고민이었지만 그건 변명에 불과하다. 연습 때부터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 노력한 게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고 자평했다. 이승엽 감독은 박준영에게 꾸준히 정신력 강화를 주문해왔다. 박준영 역시 감독님 말씀을 명심하며 강인한 멘탈을 기르려 애쓰고 있다. 하지만 경기 때는 여전히 쉽지 않다. 자주 출전해 경기 정신력을 더 단련해야겠다고 말했다. 그는 철저히 준비해 빨리 1군에 복귀, 팬들께 기쁨을 안겨드릴 수 있게 하겠다. 무엇보다 또다시 부상 일으키지 않도록 체력 관리에 힘쓰겠다고 각오를 다졌다.